안녕하세요. 우주 채널 레인보우 다이아 크리스탈이 이끄는 기적 방송국 인사드립니다. 저는 레인보우 다이아 크리스탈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자, 우리 매미들이 이렇게 우리 기적 방송국을 칭찬하고 축복하는 가운데 제가 준비한 책은 그런데 나는 누구인가? 롤프 도벨리 지음, 유영미 옮김, 나무생각 출판사입니다. 진지하지도 도덕적이지도 않은 자기 탐구 놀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우리 롤프 도벨리는요, 독일, 독일 분이에요. 천구백육십육 년에 루체른에서 태어나 철학과 경영학을 공부한 뒤 스위스 항공 기업에서 오랫동안 근무하셨습니다. 과학, 철학, 예술, 경제 분야의 대표적인 지식인들로 구성된 단체 쥐리 마인즈를 설립해서 강연과 토론 등을 통해 지식을 공유하는 일에 앞장서고 계십니다. 지식인이자 독일에서 가장 인기 있는 강연가로 활동 중이며 오스트레일리아, 홍콩, 영국, 미국 등을 오가며 살았는데 대표적인 책으로 스마트한 생각들, 스마트한 선택들, 불행 피하기 기술 등이 있습니다. 출간 즉시 베스트셀러가 되는 가운데 현재 가족과 함께 루체른에 살고 계십니다. 우리 롤프 도벨리 씨는요, 막스 프리슈 그분이 만든 질문지를 통해서 완전히 매료되어 그의 질문들에 중독되다시피 하여서 몇 년 전부터는 검은 수첩을 하나 들고 다니면서 생각나는 대로 여러 주제에 대한 질문들을 적어왔다 해요. 그래서 여기에 많은 주제들을 포함한 질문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몇 개만 발췌해 보았습니다. 당신 인생의 목표는 무엇인가요? 오십 년이 지나면 당신은 어디에 있을까요? 당신의 인생 계획 중 언뜻 보기만 해도 비현실적인 것들은 얼마나 많은가요? 실행하려고 할 때 벽에 부딪힐 만한 것들은 또 얼마나 많을까요?
당신 인생의 목표는 무엇일까요? 저는 나가서 노는 사람입니다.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laughs> 네, 제 목표는요. 많이 행동하고 많이 경험하고 많이 웃고 많이 떠들어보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직장을 갖고 있는 거에 대해서 가장 행복해하고요. 지금 직장에 다니면서 사업도 하고 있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우리 코코치님과 만나면서 책추님들 정모에 매번 참가했고 그리고 딱히 누군가의 도움을 받지 않아도 계속적으로 제가 진취적으로 그리고 계속적으로 이 사람 만나는 거에 대해서 두려워하지도 않고 그리고 사람 만나는 게 너무너무 즐겁고 어떤 우주를 만나는 것 같아서 그리고 북튜버로서도 아주 행복합니다. 정말 사람들 많이 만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즐겁고요. 네, 오십 년이 지나면 당신은 어디에 있을까요? 저는 아마도 미국 어딘가에 있을 것 같습니다. 사업을 진취적으로 하면서 미국과 한국을 오가면서 사람들에게 제 경험과 제 감정을 같이 나누는 그런 경험자로서 알려드리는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코칭이, 코칭자가 되겠죠? 네. 당신의 인생 계획 중에 언뜻 보기만 해도 비현실적인 것들은 얼마나 많은가요? 실행하려고 할 때 벽에 부딪힐 만한 것들은 또 얼마나 많을까요? 그러게요. 벽에, 벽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벽이 아니고, 네. 이 길이 아니면 다른 길이겠지 하고 벽이 아니고 모퉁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laughs> 길이, 막힌 길이 있으면 뚫린 길로 돌아가라는 법이잖아요. 네, 돌아가고 있습니다. 벽이라고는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소망을 만들어내는 것, 소망을 억누르는 것 중 당신은 무엇이 더 쉬운가요? 소망은 만들어 나가는 거죠. <laughs> 소망은 어떻게 억눌러요? 그쵸? 아침에 깨어난 뒤 꿈속의 삶과 현실의 삶이 바뀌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생각한 적이 많은가요? 네, 많습니다. 꿈속의 삶과 현실의 삶이 바뀐다. 꿈에, 아, 이거 꿈이니까 굴러 떨어져도 상관없어 해서 다 놓아본 적이 있어요. 너무 시원하더라고요. 나의 몸이. 나의 몸이 시원하다. 어, 이것은 내가 몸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꿈에서는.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잖아요. 현실에서는 내 몸에 대해서 굉장히 긴장하고 몸을 중요시 여기고 거울을 볼 때도 남 의식할 정도로 뭔가에 준비를 해야 되고, 하지만 준비 꼭 해야 됩니까? <laughs> 준비 안 해도 되죠? 네.
성공. 성공은 재능이 있고 없음에 좌우될까요? 네, 좌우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성공이란 제가 생각했을 때는 크리스탈이 생각하는 성공은 남들의 마음에 울림이 있게 하는, 내가 먼저 울려서 남을 울리게 하는 게 아니고 내 자체의 나다움이 그들의 마음속을 종처럼 때리게 하는, 그들의 마음을 울리게 하는, 그게 성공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당신은 개인적으로 얼마나 많은 성공을 필요로 합니까? 라고 했을 때 저는 우리 코코치님과 함께 단체 톡에 그리고 북튜버, 나는 북튜버다, 우린 북튜버다, 그 단체 톡에 그리고 나의 친구들, 그리고 우리 가족들 모두 다 포함을 한다면 그들이 곧 나이고 나도 곧 그들이라는 관점에서 많은 성공을 필요로 하지는 않습니다. 나답게 사는 것. 내가 책을 읽고 그리고 우주 채널에서 이렇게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이 자체만으로도 여러분의 이십사 시간 울림에 축복을 다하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또 다른 질문이 있는데 당신은 스스로 성공할 만하다고 생각하나요? 무엇으로 미루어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네, 제가 음, 재능이 없어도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거와도 일맥상통합니다. 사람들의 마음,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들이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보다 내가 그들을 어떻게 대하느냐, 그들을 나처럼 대하고 나도 그들처럼 똑같은 마음이라고 생각한다면 나다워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커리어, 부, 명성 대신에 이 과정, 지금 좋은 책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이 과정이 더 즐겁고 행복합니다. 난 저의 길이 좋습니다. 당신이 아직 젊다면 앞으로 얼마만큼 성공할 수 있는지 또는 얼마만큼 실패할 것인지 지금 알고 싶은가요? 당신이 나이가 들었다면 과거의 삶에 대해 얼마만큼 성공한 것인지 혹은 실패한 것인지를 누가 판단해 주었으면 하나요? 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그래요. 저는 아직 젊습니다. 제가 엊그제 토요일 날 비와 천둥이 많이 쏟아지고 천둥 칠 때 우리 책추남 나비스쿨의 정모가 있었는데 우리 꼬꼬치님과 함께 요번 공부한 책이 바로 히노하라 시게아키님의 책이었어요. 그분이 백오 세 때 돌아가시기 한 달 전에 인터뷰한 내용을 농축한 그 내용을 담은 책인데 그 책을 읽으면서 아, 나는 정말 젊고 싱싱해서 <laughs> 지금 이 순간 너무 바랄 게 하나도 없다. 네, 뭐든지 나보다 앞서간 분들을 먼저 생각해보면 그들을 선배님이라고 생각해서 그들의 입장에서 바라본다면 저 자체의 지금 이 순간은 너무나 소중하고 여유롭고 지금 무얼 다 해도 다 될 것 같은 그런 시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는 얼마만큼 실패할 것인지 일도 생각해보지 않았고요. 나이가 들었다면 과거의 삶에 대해 얼마만큼 성공한 것인지, 네, 전 지금 이 순간이 너무 좋고 지금 이 순간이 행복하고 성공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오늘 한순간만이라도 이 기분 좋게 그분의 생각, 백오 세 할아버지의 그 농축된 마음으로 제 인생을 관찰을 해본다면 지금 이 순간이 너무 좋습니다. 너무 반짝반짝 빛납니다. 지나가는 사람과 다 인사하고 싶고요. 그들과도 따뜻한 말씀 한마디 주고받고 싶고 인사도 주고받고 싶고 그렇습니다. 친구나 이웃이 성공하는 걸 보고 배가 아픈 경우가 있을까요? 네, 물론 어제까지만 해도 배가 아팠습니다. <laughs> 그런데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때로 당신은 좋은 패자보다 나쁜 승자가 되고 싶은가요? 아니요, 전혀요. 그렇게 되면 사람들이 당신을 시기할까요? 그쵸. 시기하겠죠. 그 이유가 당신이 부러움을 사고 싶은 이유와 일치할까요? 저는 부러워하지 않겠습니다. 지금이 좋습니다. 다들 관점이 다를 거예요. 지금이라고 하면 남들은 막 부러워하는 당신도 있을 테고, 하지만 저 자신은 지금 이 순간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제가 너무 좋습니다. 부, 백만장자는 억만장자를 만날 때 어떤 기분일까요? 자, 당신은 이자를 먹고 사나요? 아니면 벌써 이자에 이자로 먹고 살고 있나요? 네, 이자로 먹고 살지 않습니다. 월급을 받고 삽니다. <laughs> 당신이 은행을 털어도 결코 잡히지 않는다는 보장이 있을 때 무엇이 당신으로 하여금 그 일을 하지 않도록 막아줄까요?
부자. 백만장자는 억만장자를 만날 때 어떤 기분일까요? 당신은 이자를 먹고 사나요? 아니면 벌써 이자에 이자로 먹고 살고 있나요? 네, 이자에 이자로 먹고 살고 싶습니다. <laughs> 당신이 은행을 털어도 결코 잡히지 않는다는 보장이 있을 때, 우와, 무엇이 당신으로 하여금 그 일을 하지 않도록 막아줄까요? 아마도 자식이 있으니까 자식이 있는 부모들은 이렇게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월급을 제때제때 받고 있고 그 월급으로 하고 투자도 하고 있고 지금 공부도 하고 있고 업로드하고 있고, 아, 네, 시간이 없네요. 시간이 없어서 은행 털 시간이 없네요. <laughs> 부가 증가할수록 사람은 더 자유로워질까요? 아니면 이제 국가, 가족, 친구, 사람들로부터 부를 지켜야 해서 마음이 더 얽매이게 될까요? 네, 크리스탈이란 사람은 더 자유로워지겠습니다. 왜냐하면 크리스탈은 지금 이 순간을 새롭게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사람들이 당신을 실제보다 더 부유한 사람으로 보는 편이 나은가요? 아니면 실제보다 더 가난한 사람으로 보아주는 편이 나은가요? 두 가지 중에 꼭 정해야 한다면 부유한 사람으로 보는 편이 낫겠죠. 왜냐고요? 그게 나아요. <laughs> 당신은 얼마나 많은 손은 돈을 상속받게 될까요? 또 얼마나 많은 돈을 유산으로 남겨줄 건가요? 네, 저는 땅과 땅만 받겠습니다. <laughs> 또 얼마나 많은 돈을 유산으로? 아, 네. 저는 아들이 하나니까 아마 한 백억쯤은 남겨줄 것 같습니다. 은행 계좌가 없다고 한다면 당신은 돈을 어디에 어떻게 보관할 거예요? 네, 땅을 사서 땅으로 보관하겠습니다. 제가 죽으면 뭐 그 다음에는 알아서들 하겠죠. <laughs> 산책길에 아늑해 보이는 집 앞을 지나가며 이 집은 집값이 얼마쯤 되겠다 가늠하지 않고 순수하게 볼 수 있나요? 아니요, 순수하게 볼 수 없습니다. <laughs> 이 집은 바로 찾아보겠죠. 아니면 정말 알고 싶다면 부동산 가겠죠. <laughs> 당신에게는 친구가 얼마나 많은 친구가 있나요? 그 중에 얼마나 많은 친구를 친구라 부를 수 있을까요? 당신의 친구들을 아끼는 순서대로 나열해보세요. <gasps> 어머나 세상에. 네.
네, 마음으로 셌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유튜브로 친구들을 귀한 순서대로 나열해보면 그들의 마음이 얼마나 <laughs> 비웃겠어요. 연락도 자주 하지 않고 살지만 여전히 친구라고 생각되는 사람들이 있지요. 당연히 있지요. 친구의 수는 당신의 성공 여부에 따라 어떻게 변할까요? 네, 친구는 나이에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공 여부에 많이 관여합니다. 당신이 친구가 되기 위해 대가를 지불할 마음이 있는 사람들이 있나요? 네, 저는 제 남편이 친구로서 그리고 가장 소중한 사람으로서 최고이기 때문에 어떤 대가를 얼마나 지불할 마음이 있나요? 네, 그 대답에 의해서는 확고하게 내 전재산, 나의 모든 것을 지불할 마음이 있습니다. 총액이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친구들의 수입과 재산 상태를 당신이 조정할 수 있다고 해봐요. 어떤 기준으로 조정할 건가요? <laughs> 이건 조금 웃긴데. 친구들의 수입과 재산 상태를 내가 조정할 수 있대요. 어, 그러면은 다들 뭐 나하고 얼만큼 나에게 잘 해왔는지 <laughs> 그것대로 뭐 조정하겠죠? 너희들 나랑 대화 한번 해보자. 너네 그때 어떻게 했어? <laughs> 재밌겠다. 네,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있는, 지금 저와 좀 자주 만나는 그 친구, 특히 사업하고 있는 귀임이란, 아, 이름 보냈네. 귀임이란 친구가 제일 먼저 재산 상태를 많이 조정해주겠죠? 네, 감사합니다. 당신에게 어떻게 하든 절대로 당신의 친구로는 받아들일 마음이 없는 사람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laughs> 주저없이. 누구인가요? 네, 있습니다. 주저없이. 당신의 친구 중에 절대로 공감이 가지 않는 친구는 누구인가요? 아, 그 친구가 눈치가 없어요. 근데 눈치가 없어서, 아, 눈치가 없는 건지 일부러 그러는 건지 그런 사람 꼭 있잖아요. 눈치 주고, 아이씨, 떨어져. <laughs> 네. 저도 그랬겠지요? 네. 당신이라면 당신과 같은 사람과 친구가 되고 싶을까요? 네, 물론이죠. 저는 제 자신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저와 같은 사람이 있다면 친구가 되겠습니다. 그것도 아주 깊은 친구가 되겠습니다. 당신은 친구들의 명단을 훑어보며 진실한 친구와 그렇지 않은 친구를 분류하나요? 얼마나 자주 그렇게 하나요? 아니요, 별로 해보지 않았습니다. 그거 할 시간에 책을 한 책 더 읽겠습니다. <laughs> 업로드하겠습니다. 매일 업로드하는 게 그리 쉬운 건 아닌데 그 힘든 걸 제가 해내네요. 감사합니다.
진실하지 않은 친구들에게 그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요? 한다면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오, 진실하지 않은 친구에게 못하러 얘기해요. <laughs> 당신의 연인 또는 배우자는 당신의 가장 좋은 친구입니다. 당신, 누군가와 친구가 되기 위해 당신이 구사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전략은 무엇일까요? 아, 저도 이거 생각해봤는데 진짜 신기하게 뭐 계산이라 할 거 없이 그냥 무의식적으로 빨려들어요. 사람들한테. 그래서 나의 이야기를 오픈하고 뭐든지 다 이야기해드립니다. 가장 효율적이고 뭐고 떠나서 그냥 얘기하게 돼요. 너무나 솔직하게. 저의 그래서 가장 강점은 솔직한 마음입니다. 네. 연인이나 배우자 때문에 친구를 잃어버린 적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laughs> 비밀. 당신의 친구들을 하나로 묶어주는 공통점들이 있나요? 나이, 헤어스타일, 자동차 모델? 아니요. 그런 것보다 떠드는 정도? 카톡으로도 엄청 에너지 있고, 네, 에너지입니다. 당신이 친구들에게 우월감을 느끼려면 친구들과 연봉 차이가 얼마나 나야 할까요? 음, 그게 뭐 중요한가요? 연봉 차이는 일도 차이 없습니다. 단지 내가 그들에게 얼마큼 많이 <laughs> 사줄 수 있느냐, 먹는 걸 사줄 수 있느냐, 그게 제일이겠죠? 그리고 얼마나 많이 보여줄 수 있느냐, 무엇을? 에너지를. 그게 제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친구들은요, 지금 아이들이 거의 비슷비슷한데 저희 아이는 고삼, 그리고 나머지 애들은 아, 네, 초등학생도 있고요. 중학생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잘 키워놓은 우리 윤재 제일 부러워합니다. 그래서 우리 윤재 사진만 딱 가, 가지고 오면 다 죽어요. 다 죽어. <laughs> 네, 오늘도 이렇게 그런데 나는 누구인가? 나에 대해서 질문하는 질문지를 좀 가지고 왔는데요. 친구들과 공유하기 좋은 질문들인 것 같습니다. 미리 작성된 대답을 기다리지 않았어요. 네, 능동적으로 사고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책이고요. 이 책을 질문을 하고 바로 대답이 나오니까 너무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참신해요. 참신한 책이었어요. 질문을 많이 하고 나 자신을 알게 되고, 그리고 이 질문을 또 제 옆에 있는 사람에게 질문할 수 있고, 그러면 답할 수 있고, 굉장히 좋은 놀잇감인 것 같습니다. 책이 놀잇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도 이렇게 우주님들 함께 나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네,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어떤 당신이 들어있는지 저도 궁금합니다. 오늘 밤 따뜻한 밤 보내시고요. 밥이, 태풍이 몰려오고 있다는데 그 태풍은 우리 마음속에선 어디론가 사라지겠죠. 네, 나비들이 나비 천국으로 그 반대편으로 데리고 갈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 사랑합시다.